할렐루야. 말기찬 큐티 일일팔구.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말기찬 큐티 일일팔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제십사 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제십사 장 본문 말씀을 낭독합니다. 창세기 제십사 장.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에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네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창세기 십사 장을 요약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으로 여러 왕들 사이의 전쟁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 롯을 구출하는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네 왕 시날 왕 아므라벨, 엘라살 왕 아리옥, 엘람 왕 그돌라오멜, 그리고 고임 왕 디달, 그리고 다섯 왕, 즉 소돔 왕 고모라 왕 아드마 왕 스보임 왕 벨라의 소알 왕 이들과 전쟁을 벌이는 내용을 설명합니다. 다섯 왕들이 십삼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것이 이 전쟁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네 왕들이 승리하여 소돔과 고모라에서 사람들과 재물을 빼앗았고 그 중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가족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소식을 듣고 삼백십팔 명의 훈련된 사람들을 모아 포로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격파하고 롯과 모든 사람들과 재물을 구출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돌아올 때 살렘 왕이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인 멜기세덱이 그를 맞이하여 축복했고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모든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주었습니다. 여기에서 십일조의 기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소돔 왕은 아브라함에게 사람들만 돌려주고 재물은 가지라고 제안했지만 아브라함은 소돔 왕이 자신을 부유하게 했다고 주장할 수 있다는 이유로 어떤 것도 받기를 거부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은 성경 이야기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 특히 신약 성경의 히브리서에서 신학적 논의에 등장하는 신비로운 인물인 멜기세덱을 소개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에 의하면 멜기세덱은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한 자라고 했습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을 만난 때부터 아브라함에게는 두 번 다시 전쟁은 없게 되었으며 평화의 삶이 주어졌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행동하여 롯을 구출했듯이 저희도 주님의 뜻에 따라 사랑으로 행하여 어려움에 처한 형제와 이웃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듯이 저희도 서로를 축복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며 아브라함처럼 세상의 부와 명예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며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살아가는 지혜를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주님의 구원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두운 골짜기에 갇혀있는 나를 주님은 찾아오셨네. 강한 팔로 구원하시고 자유를 주신 나의 왕. 험한 세상 속에서 방황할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계시네. 어둠이 덮쳐도 두렵지 않네. 주의 손 날 이끄시네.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의 뜻을 따라가네. 멜기세덱의 축복처럼 은혜가 넘치는 나의 길. 전쟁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나에게 힘이 되시네. 시험과 환난이 찾아온대도 주님만 의지하리. 험한 세상 속에서 방황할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계시네. 어둠이 덮쳐도 두렵지 않네. 주의 손 날 이끄시네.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리네. 내 삶의 모든 것 드리며 주님만 높이리라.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시네. 세상 것은 모두 지나가도 주님 사랑 영원하리라. 주님 사랑 영원하리라.